얘를 어떻게 해? 뭐가 있나? 다른 건 없는데? 안에 뭔가 기능 이런 건 없는데? 아, 와, 이렇게 있구나. 와. 우와. 우와, 이런 기능이 있네. 암석도 되네. 암석이 철광석이 되네. 구리가 점토고. 오, 야, 이런 기능이 있구나. 나중에는 되게 이렇게 흔한 광물이어가지고. 뭐 나왔다. 잠깐만요. 이 철이잖아. 아, 철 나왔어. <laughs> 아, 철이 먼저 나와버렸어. 아, 이 위에 있어. 이 위에 있는 거야. 아, 철이 나왔다는 거는 지금 이 위에, 이 위에 지금 구리가 있다는 건데. 그래. 대나무 숲도 한번 찾아봐야지. 잠깐만, 이것은! 아닌가? 동광석인데? 이거 아니야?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아, 구리 나왔습니다. 아, 드디어 구리 나왔어요. 아, 아니, 구리가 70에서 나왔어. 와. 와, 구리, 와. 이 아이 보기가 이렇게 힘들다니, 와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와. 내가 이 아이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까지. 얼마나 있는 거야? 여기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42레벨 나왔어. 아, 나. 이게 항상 게임 희한하게 돌아가요. 아, 42레벨. 저 42레벨 정도면 중레벨에 속한다. 창, 얘를 마무리하고. 지난번에도 프테라 초반에 저기 아크에서도 그랬거든. 그때도 기껏 좀 레벨 높은 애 잡고 나니까 그 다음에 또 고레벨이 나오는 거야. 바로바로 계속 그렇다니까. 지금 42를 잡았는데 지금 저 앞에 또 프테라 보이거든. 쟤는 또 어떤가 모르겠어. 얘는 레벨 낮나? 놀래 64레벨. 아, 얘가 더 높아. 와, 봐, 이럴 줄 알았어, 봐. 이런다니까. 얘 56레벨이야. 얘야, 그 고기 먹지 마라. 그 고기 먹으면 안 된다. 잠깐만. 뭐야? 어? 루돌프? 이건 뭐예요? 이거 뭐야? 어? 루돌프 이건 뭐야? 어? 이거 혹시 설마 저거 그냥 저대로 타서 날아갈 수 있는 건가요? 설마? 안 되나?
선물이라고? 선물도 와, 안 돼! 죽었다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선물은 무슨! 내가 죽는 게 선물이었구나. 내가 죽는 게 선물이었어. 야야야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. 꼈다, 꼈다, 꼈다! 아우! 야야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된다, 이러면 안 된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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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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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그리고 얘한테 넣어주자. 야야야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! 살려줘! 헐, 레벨 더 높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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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나빴어, 쟤. 안 돼! 안 돼! 제발! 혹시 안 되니? 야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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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어! 안 돼! 아, 나 쇠똥구리한테 죽었네. 아, 나. 나는 이상한 것 같아. 지금 게임을 이제 한 4시간째 하고 있지 않나요? 근데 우리 집이 어떻게 생물이 점점 늘어나지 않고 줄어들고 있는 느낌이지? <laughs> 뭔가 애들이 자꾸 빠져. <laughs> 기분 탓인가? 애들이 늘어나지 않고 줄어들고 있는 느낌이야. 아까 왜 체력을 많이 올리려고 했는지 이해가 간다, 갑자기. 그러면은 이제 큰 귀토끼 수컷만 잡아오면 되겠네. 어우, 야, 내가 빠진다. 아, 이거의 단점을 발견했습니다. 벌써부터 발견했어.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내가 설치한 덫에 내가 제일 많이 빠져. 이 도랑에 또 내가 빠져서 허우적대는 날이 많을 것 같네. 느낌이 쎄하다. 요렇게. 이게 어깨를 너무 키웠나 보다. <laughs> 캐릭터가 원래 이게 어깨가 이렇게까지 부각되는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되게 부각되네. 갑옷이 좀 많이 다르게 보여요. 이게 어쩌다 보니까 캐릭터를 약간 처음에 커스터마이징을 좀 특이하게 했더니만, 와, 이거 뭐야. 와, 이렇게도 자원이 바깥으로 나와 있구나. 헐. 이거 철 아닌가? 철이다, 철. 와, 철이 이렇게 나와 있네.
오, 뭐야? 헐. 헐, 뭐야 이건? 이런 게 있어? 와. 잠깐만요. 나 구경하다가 잠깐 말을 잃었다. 와, 이런 게 있는데, 아니, 이런 게 있으면은 굳이 집을 짓고 살겠나? <laughs> 뭐야? 이것도 약간 던전 같은 건가? 지난번에는 이런 거 못 봤었거든. 와, 으리으리하다. 뭐야 얘는. 아이스 드래곤이라는데? 얘가 아이스 드래곤이라는데? 얘가 드래곤인가? 앞만 봐도 그냥 콤피 정도로밖에 안 보이는데? 여기는 약간 도도가 좀 때리고 싶게 생겼어. 우리 아크에 사는 도도도 그렇지만 여기 도도들은 약간 눈이, 사람, 뭔가, 때리고 싶게 생겼죠? <laughs> 나만 그래? 눈이 상당히 이 게임을 처음 하는 사람들을 많이 비웃는 느낌이야. 그렇기 때문에, 봐, 눈이 지금 너무 비웃고 있어.